나는 밤 늦게까지 연습을 한다. 지금은 8시이다. 아까 전에 밥 먹고 할 건 다 해가지고 다시 연습을 하려고 한다. 솔직히 내 수준은 진짜 실력이 안 는다. 연습을 제대로 못한 것도 있지만 정신을 못 차리겠다. 일도 나가야 되고 연락 오고 그랬는데 못 나가고 있다. 원래는 입원했어야 되는데 입원해봤자 아무런 의미 없다는 걸 알게 되었다. 이렇게 하니까 꽤 무섭다. 진짜 영화나 드라마처럼 거울로 빨려 들어가거나 아니면 노랫소리가 들리거나. 지금 늦게까지 연습하는 사람들 많다. 난 꼭 최고의 뮤지션이 될 것이다.